네, 안녕하세요. 화요일의 남자 이상화세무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이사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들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셨나요? 오늘은 추석 연휴 이후 올라가는 첫 영상인데요. 어떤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준비할까 고민하다가 생각보다 질문사항이 많은 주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제를 골라왔는데요. 바로 이사회와 관련한 내용입니다. 주식회사를 운영하시는 대표님이시라면 이사회라는 단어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정작 회사 내에 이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경우는 많지 않으실 거예요. 그 이유는 상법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사회는 주주총회와 더불어 주식회사의 대표적인 의사결정 기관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대표이사의 선임이나 해임, 신주의 발행, 지점의 설치와 폐쇄, 자금의 차입, 중간배당, 사채의 발행, 주요 자산의 취득 및 처분, 주식회사의 소집 등 경영 전반에 걸친 주요 의사결정을 수행하는 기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사회는 주주총회에서 선임된 이사가 3명 이상일 경우에 성립할 수 있는데 상법 383조 1항에서 자본금 총액이 10억 원 미만인 회사는 이사를 1명 또는 2명만 두어도 상관이 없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다 보니 실제로 이사를 3명 이상 두지 않는 회사가 많습니다. 즉 이사가 1명 또는 2명인 회사는 이사회를 구성할 수 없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상당수의 대표님들께서는 이사회 소집 없이도 경영상의 의사결정을 해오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한 가지 의문사항이 생기셔야 합니다. 어차피 우리 회사는 이사가 2명이라서 이사회를 구성할 필요가 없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럼 이사회에서 해야 할 의사결정은 누가 대신 해야 할까라는 것이죠. 그래서 상법에서는 이사회가 구성되어 있지 않는 경우에 이사회를 대신해서 주주총회 결의를 통해서 해야 하는 경우와 대표이사가 이사회를 대신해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경우를 명시해 놓고 있습니다. 상법 383조 4항에는 이사회 결의 대신 주주총회 결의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사항들에 대해서 열거해 놓고 있는데요. 그 항목들을 하나씩 살펴보시죠. 이사회의 승인을 얻도록 한 주식의 양도, 이사회 결의를 통한 주식 매수 선택권의 취소, 이사회 승인을 통한 이사의 경업 승인, 이사회의 승인을 요하는 이사와 회사 간의 거래, 신주의 발행, 무액면 주식의 발행, 준비금의 자본금 전입, 중간배당, 사채 발행, 전환사채 및 신주인수권부 사채의 발행. 대표적인 케이스들을 이렇게 나열을 해놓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사회 승인이 필요한 주식 양도나 신주의 발행, 중간배당 등의 의사결정은 본래 이사회의 결정사항이지만 이사회가 없더라면 반드시 주주총회 결의를 통해 진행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사회가 없는 경우에 대표이사가 결정할 수 있도록 한 항목들은 또 무엇이 있을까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383조 6항의 1을 열거하고 있는데요. 이사회 결의에 의한 자기주식의 소각, 주주총회 소집의 결정, 중요한 자산의 처분 및 양도, 대규모 재산의 차입, 지점의 설치 및 폐지, 이 외에도 몇 가지 더 열거되어 있지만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대표적인 항목들만 일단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상법 383조 5항에는 이사회가 구성될 수 없기 때문에 적용을 할 수 없게 되는 조문들도 나열해 놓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사회의 소집이나 이사회의 결의 요건 등에 대한 규정들이 이에 해당하겠죠. 이 외에도 본래 주주총회에서 의결해야 되는 사항이지만 절차상 간소화를 위해서 특정한 경우에 이사회에서 의결할 수 있도록 정해놓은 것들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자기주식의 취득과 재무제표의 승인, 이익배당, 소규모 합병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사회가 없다면 이러한 결정들을 이사회에서 대신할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주식의 취득 등과 같은 의사결정에 대해서는 이사회를 구성할 수 없기 때문에 다시 원칙으로 돌아가서 반드시 주주총회 결의가 있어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회사 경영과 관련된 의사결정을 함에 있어서 이사회가 구성되어 있지 않다면 어떻게 의사결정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는 되셨을 것 같습니다. 한편 우리 회사는 대표이사와 주주가 같아서 주주총회로 결의를 하던 대표이사가 결정을 하던 큰 상관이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대표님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상당수의 중소기업은 대표자와 최대 주주가 같은 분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의사결정을 위한 절차에 대해서 다소 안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결정들이 세법과 결부되었을 때는 이 절차적인 부분들이 중요한 쟁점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명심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국세청이 나중에 태클을 걸 때에 이 절차상의 하자를 가지고 문제를 삼다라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의사결정에 선행되어야 하는 원칙적인 절차가 무엇인지는 알고 있으셔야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실제 사업을 하시다 보면은 상법에 열거되어 있지 않은 보다 더 다양한 의사결정을 사항들을 마주하게 되실 텐데요. 각 항목들마다 그 판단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도 의사결정을 하시기 전에 어떠한 절차가 선행될 필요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세금 이슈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는 의사결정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하겠죠. 시비가 걸릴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오늘 시간에는 주식회사의 대표적인 의사결정 기관인 이사회와 이사회가 없는 경우 누가 의사결정의 주체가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고요. 법인을 운영하시는 대표님께서 세법을 숙지하는 것만큼이나 상법상의 절차에 대해서 아는 것도 매우 중요한 부분으로 부각되는 부분들이 이제는 국세청의 입장에서 봤었을 때도 태클을 걸 때는 이사회의 결정사항인지 주주총회 결정사항인지 절차적인 하자의 부분에 대해서 태클을 걸 수 있다라는 부분들, 그 부분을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정관 관련한 영상을 포함해서 좀 더 상법 중에서 이 정도는 알고 있으셔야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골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영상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